세상에는 다양한 컨텐츠가 있습니다. 어떤 컨텐츠는 즐거움에만 치중되어 있고 어떤 컨텐츠는 너무 학문적이죠. 밍글콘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 아이들의 컴퓨팅적 사고력 접근법으로 수학, 과학, 언어, 매너 등의 콘텐츠를 gamification화하여 hands-on 키트, 모바일, 웹, 로봇 등의 tech와 접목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로 밍글봇 도와줘 앱입니다. 수학, 과학의 콘텐츠를 기반으로 알고리즘, 디버깅, 분해, 추상화 및 패턴 인식 게임을 통해 아이들의 문제 해결 능력, 창의력, 논리적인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밍글봇 Unplugged 키트 12세트입니다. 밍글봇 도와줘 모바일 앱과 연계가 가능하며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베트남어, 태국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밍글콘 영단어 240 앱 4종입니다. 앱 4종 모두 과학기술통신부의 Good Content 서비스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. 롤링게임을 접목하여 단어, 퀴즈, 문장을 재미있게 익힐 수 있습니다. 밍글콘은 성남산업진흥원 R&DB 사업화 선정, 성남 컨텐츠 크라우드 펀딩 월드 컨퍼런스 우수상, 에듀크루 양성을 통해 양질의 글로벌 gamification을 개발하여 서로 상생하는 밍글콘이 되고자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이 글로벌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밍글콘은 노력하겠습니다.
영어교육 전문가 집단인 에듀크루를 양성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플랫폼 안을 통해서 아이들에게는 좋은 콘텐츠, 또 이런 에듀크루들에게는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또 수익을 share하는 ecosystem 같은 플랫폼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.